계묘년 10월 상달 오늘이 음력 19일입니다. 동안거 결제가 10월 보름날 되고 어제 지장제일 지나면서 대비주 7일 기도를 이 좋은 시즌에 또 입재를 합니다. 매일 7일 동안 저녁 7시 30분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오시면 가장 좋고 각자의 자리에서 또 7일 동안 오늘 입재를 해서 지성심으로 자비심으로 신심으로 상달 대비주 7일 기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21독씩은 꼭 하세요. 계수 관음 대비주입니다. 계수, 머리를 조아린다는 뜻이죠. 오체투지, 온 몸을, 온 정성을, 온 힘을 기울여서 관세음보살님 대비주에 귀명정례한다는 말입니다. 귀명, 목숨을 바친다는 이야기예요. 온 생명, 온 힘을 다 한다는 말입니다. 완전연소, 소신공양 한다는 말입니다. 자기 자리에서 그렇게 하고, 자기 인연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고, 자기 일에 대해서, 할 일에 대해서, 하고 싶은 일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계수관음 대비주입니다. 할 일을 다 받아들여서 온 생명의 힘을 다 해서 한다는 말이죠. 이것이 귀명정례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살고 계십니다. 그래서 늘 존경하고 또 본받고자 합니다.
내가 할 일을 맞아들여서 내 목숨이 다 하도록 하겠다. 더 나아가서는 500생 동안 하겠다. 500번이라도 하겠다. 500가지 방법이라도 쓰겠다. 가지가지의 방편을 다 하겠다. 내가 할 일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집에서 그렇게 살고 계시죠? 가족들을 돌보고 또 가문을 위해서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직장에서 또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귀명정례입니다. 이 귀명정례하는 그 지성심, 자비심, 신심이 어떤 상황, 환경, 외부의 이 조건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을 금강심이라고 그래요. 금강심. 자, 신중기도를 지금 49일 동안 하고 있습니다. 신중기도의 중요한 그 위신력이 금강심이에요. 금강심. 금강은 다이아몬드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마음이 다이아몬드로 이제 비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 마음을 그 금강에다가 다이아몬드에 때가 묻어 있다면 그것을 이제 다 닦아냅니다. 그리고 때가 다 이제 사라진 상태에서는 더 이제 빛을 내는 거예요. 더. 그래서 반짝반짝 빛나도록 온갖 번뇌 망상이 이제 붙을 수가 없습니다. 다 그냥 금강도는 그렇게 깨버릴 수 있는 그러한 위신력을 발휘합니다. 금강심입니다. 금강심으로 대비주 7일기도를 성취하시면 또 우리 앞으로의 삶도 그렇게 성취가 됩니다. 원을 향해서 그렇게 나아가고 귀명정례 금강심으로 자비심을 또 그렇게 바라고 신심을 그렇게 바라는 이번 49일 기도가 되고 특별히 7일 기도가 그렇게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실시간 채팅으로 함께 하신 분들도 잠깐 뵙겠습니다.
신현미 삼보에 정례 올립니다. 날씨가 차갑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김순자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신복태 실시간 기도 동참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대비주 수행자님들 감사합니다. 조재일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이정혜 해안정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김은선 부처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이해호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최건숙 실시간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김시리 법회 동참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정태섭 법안거사 참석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다음 실시간 채팅에는 여러분들의 소식도 또 여러분들의 깨달음의 메시지도 써주셔도 좋습니다. 예. 모두 이번 기도 큰 성취 있으시기를 발원드립니다. 오늘 한번 외칠까요? 늦었더라도 대비주는 언제나 최상의 길을 여십니다. 지성심, 자비심, 신심으로 행복한 대비주 수행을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공지사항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병고제액 소멸하고 건강풍류로 이어지는 동지불공이 12월 22일 금요일 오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무소에서 접수 중이니 부지런히 신청해 주시면 <laughs> 종무소가 조금 원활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저녁에 노영숙 보살님 댁 대비주 7일기도 2일차 저녁 7시 반에 법회가 봉행되니 오시면 같이 함께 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어서 덕양선원가 103쪽에 있습니다. 함께.